시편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시편 21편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을 인하여 기뻐하며 주의 구원을 인하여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 마음의 소원을 주셨으며 그 입술의 구함을 거절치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저를 영접하시고 정금 면류관을 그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저가 생명을 구함에 주께서 주셨으니 곧 영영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으로 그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으로 저에게 입히시나이다. 저로 영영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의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인자함으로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내 손이 내 모든 원수를 발견하며 내 오른손이 너를 미워하는 자를 발견하리로다. 내가 노할 때에 저희로 풀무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로 저희를 삼키시리니 불이 저희를 소멸하리로다. 내가 저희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저희 자손을 인생 중에서 끊으리로다. 대저 저희는 너를 해하려 하여 계교를 품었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내가 저희로 돌아서게 하며 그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칭송하겠나이다. 이 시편은 다윗의 시이고요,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시편 20편과 21편은 쌍을 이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20편은 출정식 시, 전쟁에 나가기 전에 예배하고 백성이 왕을 축복하는 그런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21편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부르는 개선가이죠. 이 모습을 여러분 연상하기 쉽게 우리 8.15 해방 때나 6.25 전쟁이 끝난 후에 또는 서울 수복 후에 백성들이 막 거리로 뛰쳐나와 태극기를 흔들며 환호하는 그 내용을 상상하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습니다. 개선가입니다. 오늘 내용을 분석해보면 1절에서 7절까지는 왕은 하나님께서 이미 베풀어 주신 선하심을 회상하며 감사와 앞으로도 하나님을 계속 의지하겠다는 기도의 내용이 있고요. 8절에서 12절은 자신에게 하나님이 계속 도와주실 것임을 선포하고 되새기는 그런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3절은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찬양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한 절 한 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이 전쟁에서 이겨서 기뻐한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위대함이죠.
하나님이 다윗을 기뻐하시는 이유이죠. 성경의 다니엘도 그의 세 친구도 그랬습니다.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했던 것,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고백인 것이죠. 병거와 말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기에는 너무나도 무기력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이미 20편에서 예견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현실화된 것이죠. 고대 사회의 전쟁은 일종의 신들의 전쟁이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누구의 신이 진짜 승리를 하느냐, 누구의 신이 진짜 신이냐, 그것이 승패를 가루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의 역사는 모두 다 승리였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신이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열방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는 일이었습니다. 전쟁터로 나가서 승리를 이루었던 것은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막강했기 때문이 아니죠. 왕과 신하들이 전술을 너무 잘 짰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이 전쟁에서 건져 주셨기 때문입니다. 2절에서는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셀라. 시편 20편 5절에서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이제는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로 바뀌었습니다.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입술의 요구를 거절치 아니하셨다는 것의 의미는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 소리 높여 기도한 것뿐만 아니라 마음에 품었던 소원까지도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셨다는 고백입니다. 제가 부른 노래 중에 주만 바라볼지라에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이라는 가사가 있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조차도 듣고 계시는 분이고 안타까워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입을 열어서 기도한 것뿐만 아니라 마음에 품고 있었던 소원, 신음까지도 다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승리의 개선가를 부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3절에서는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주의 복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복을 받았다는 사람들의 그 과정과 결과가 아름답지 못하다면 그것은 주의 복이 아닙니다. 흔히 대형 교회를 이루고 유명하신 목사님들이 뉴스에 나오고 때로는 감옥에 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그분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그렇게 큰 교회를 이루었고 저렇게 유명한 설교자가 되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 교회 장로님들 중에 아주 큰 회사의 CEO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 모두는 그들을 부러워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뉴스에 나고 감옥에 가는 것을 보면 그들의 복은 어쩌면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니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순금관을 그 머리에 씌우셨다라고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이 표현은 일반적으로 왕으로 등극할 때 이루어지는 모습이지요.
다윗은 이 전쟁으로 자기의 왕위가 더 견고해졌음을 선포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또 성경에서는 이 모습을 바로 예수님의 모습으로 소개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왕이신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4절을 보면 저가 생명을 구함에 주께서 주셨으니 곧 영영한 장수로소이다. 전쟁에 나가면서 생명을 구했는데 죽지 않았다는 것은 응답받았다는 의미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영영한 장수를 주셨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그의 날의 길이가 영원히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쟁터에 자주 나갔던 왕들은 전쟁터에서 죽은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떤 왕이 오래 살았다면 그것은 전쟁에서 승리했거나 아니면 평화시대가 계속 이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서 한번 살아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승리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평화시대가 오래 갈 수 있도록 해주셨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의 날의 길이가 영원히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이 말은 다윗뿐만 아니라 우리도 삶의 전쟁터에 그렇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나가면 우리에게도 계속 승리를 주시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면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었으니 영영한 장수, 즉 영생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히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5절은 주의 구원으로 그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으로 저에게 입히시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영광과 존귀, 위엄은 전쟁에서 승리함을 의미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해야 얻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의 노력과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성취하고 나서 우쭐할 때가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교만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구원이었다는 사실을 고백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버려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구원임을 고백해야 우리는 또다시 구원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6절을 보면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저로 영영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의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영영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만의 기쁨이 아니라 내 부끄러운 모습까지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간혹 남을 속여서 승리를 취할 수 있지요. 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는 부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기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승리는 하나님 앞에서도 자신 있게 기뻐할 수 있는 승리일 줄 믿습니다. 7절을 보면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인자함으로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다윗은 이번 한 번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끊임없이 그렇게 할 것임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신 도우심이 절대 흔들림 없이 자신에게 임할 것임을 믿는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일생 동안 그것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에서 다윗은 가장 위대한 성군이 되어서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 다윗의 시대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성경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나라에서 이 다윗의 이야기는 회자되고 있는 것입니다. 8절부터 12절은 자신에게 하나님이 계속 도와주실 것임을 선포하고 되새기는 내용이 기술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내 손이 네 모든 원수를 발견하며 내 오른손이 너를 미워하는 자를 발견하리로다. 앞으로도 원수들은 발견될 터이고 자신을 미워하는 자도 발견될 것임을 그는 알고 있습니다. 왕이라는 자신의 위치에서 어쩔 수 없음을 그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서 내가 노할 때 저희로 풀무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로 저희를 삼키시리니 불이 저희를 소멸하리로다. 원수와 미워하는 자들 때문에 다윗이 노할 때마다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 태워서 없애주시는 축복이, 승리의 약속이 계속 이어짐을 그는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에게 그것을 각인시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0절에서는 내가 저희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저희 자손을 인생 중에서 끊으리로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원수들을 다시 또 멸하게 될 것임을 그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에 대저 저희는 너를 해하려 하여 계교를 품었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자신을 괴롭히고 미워하는 원수들은 다시 일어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들로부터 안전하게 될 것임을 자신에게 계속 계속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12절에서는 내가 저희로 돌아서게 하며 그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그 원수들의 행위가 스스로 자멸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일어나 봐야 자멸하게 될 것을 자기 자신에게 또다시 얘기하고 있습니다. 되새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은 여전히 찬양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13절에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칭송하겠나이다. 수많은 시편을 통해서 다윗은 이 찬양을 드리겠다는 약속을 하나님께 합니다. 그리고 지켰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그렇게 선포하십시다. 하나님께도 말씀드리고 세상을 향해서도 선포하고 나 자신에게도 각인시키십시다. 이 다윗처럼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도 배우십시다. 그리고 다윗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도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다. 지금 우리는 다윗처럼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있는 상황은 물론 아닙니다. 여전히 고난입니다. 또다시 고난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던 그 복, 하나님이 승리케 해 주셨던 그 은혜들을 우리 다시 돌아보십시다. 여러분, 고난일수록 고난을 바라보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제가 부른 노래 중에 주님 손잡고 일어서세요라는 노래를 부를 때마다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저 또한 절망 가운데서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의사가 죽는다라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었던 것은 다윗처럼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나를 다시 일어서게 하실 주님, 내 고난에도 손 내밀고 계시는 주님, 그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도 그 노래를 담대히 부를 수 있었습니다. 의사는 죽는다고 그랬는데 저는 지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고난입니다. 이 고난을 바라보니까 목사인 저도 견디기 힘들더군요. 하지만 눈을 돌려서 예전에 하나님이 나를 다시 그 죽음에서 건져주셨던 그 상황을 바라봅니다. 다시 십자가 앞으로 갑니다. 다시 말씀을 봅니다. 다시 찬양하고 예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은혜와 그 복이 더 많이 생각나고 오히려 제 입에서 감사가 고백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자기 자신에게 그 하나님의 지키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복, 하나님의 은혜를 각인시키십시다. 그리고 이 고난 뒤에 더 큰 복을 예비하고 계심을 미리 바라보면서 감사하십시다. 여러분, 고난 바라보지 마시고 옛날에 내가 받았던 은혜, 하나님께 감사한 것, 복, 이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그게 고난보다 더 많더라고요. 저도 그랬습니다. 우리 그 복을 세워보십시다. 그 복을 다시 바라보십시다. 그리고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서 예배하고 기뻐 찬양하십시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오직 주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아멘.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